안녕하십니까? 저는 필리핀 클락에서 활동 중인 온리나인 에이전시 레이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클락을 찾는 한국인 고객님들의 발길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카지노만이 아닙니다. 클락은 마닐라보다 한층 조용하고 안전하며 교통 정체 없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고 고급 호텔과 세계적인 수준의 골프장이 함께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저희 온리나인 에이전트가 제공하는 프리미엄 맞춤 서비스까지 더해지면 클락 여행은 단순한 휴가가 아닌 특별한 경험으로 완성됩니다. 특히 최근 클락 힐튼 호텔과 오쿠라 호텔, 로이스 호텔, 그리고 그 안에 위치한 정킷룸 카지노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호텔 자체가 최신 시설로 깔끔하고 세련되며 객실 관리가 철저해 장기 체류 고객님들에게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카지노는 과거 마닐라 중심의 화려하고 번잡한 분위기와 달리 한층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정킷룸에서는 프라이빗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외부 방해 없이 집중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마바리에서 게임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베팅을 같이 하기 때문에 신경 쓰여서 게임에 집중하기 어렵다 보니 정킷룸을 이용하는 게 집중하기에는 훨씬 수월합니다. 저는 온리나인 에이전트로서 고객님이 클락에서 경험하는 모든 순간이 특별하고 편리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카지노 예약이나 호텔 체크인 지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처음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마지막 귀국길까지 책임지고 케어해드립니다. 1. 공항 픽업 서비스. 낯선 공항에서 택시를 잡고 흥정하는 번거로움은 이제 그만. 온리나인 에이전트를 통해 예약하시면 전용 차량과 함께 안전하고 편안한 공항 픽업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기사님은 친절하게 짐까지 케어해드리며 호텔이나 카지노까지 빠르고 안전하게 모십니다. 특히 늦은 밤 비행편으로 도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서비스가 큰 만족을 드립니다. 2. 우대 환전 서비스. 카지노를 즐기려면 환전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공항이나 시내 환전소에서 불리한 환율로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온리나인 에이전트는 VIP 전용 우대 환율을 적용하여 고객님이 불필요하게 손해보지 않도록 돕습니다. 또한 안전하게 관리된 환경에서 진행되므로 현금 보관에 대한 불안감 없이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3. 유흥 케어 서비스. 클락은 카지노와 골프뿐 아니라 밤문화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유흥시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 부족으로 원치 않는 곳을 방문하거나 불필요한 비용을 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온리나인 에이전트는 검증된 안전한 장소만을 안내드리며 고객님의 성향과 취향에 맞는 맞춤 유흥 코스를 준비해드립니다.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케어해드리는 것이 저희의 강점입니다. 4. 골프 예약 서비스. 클락의 자랑은 단연 골프장입니다. 선밸리, 이글리지, 루이시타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코스들이 즐비해 있어 초보자부터 프로까지 누구나 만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기 있는 티타임은 금세 예약이 마감됩니다. 저희 온리나인 에이전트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시간대와 코스를 최대한 우선 확보하여 기다림 없이 여유로운 라운딩을 즐기실 수 있도록 합니다. 5.
호텔 프리룸 제공. 카지노 정킷룸과 연계된 고객님들께는 buy-in 금액에 따라 특별히 호텔 프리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즉, 숙박 비용 부담 없이 최고의 호텔 객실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클락 힐튼, 오쿠라와 같은 5성급 호텔의 프리미엄 객실에서 머무시며 카지노와 호텔 서비스를 동시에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혜택은 오직 온리나인 에이전트와 함께 하실 때만 가능합니다. 저희 온리나인 에이전트는 단순히 카지노와 호텔 예약을 도와드리는 역할을 넘어 고객님 개개인에게 프리미엄 맞춤형 여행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공항에서부터 호텔, 카지노, 골프, 유흥까지 한 번에 연결되는 원스톱 케어 시스템으로 고객님은 오직 즐기시는 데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클락에서의 여행을 어떻게 즐겨야 할까 고민하신다면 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 수많은 고객님들의 만족과 신뢰가 이미 증명해왔 저희 온리나인 에이전트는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예약 문의를 주시면 여러분의 클락 여행을 잊지 못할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온리나인 에이전트, 언제나 고객님을 최고로 모시겠습니다.